삼월 둘째 주 믿음의 발걸음을 기다려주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건너오셨습니다. 이전에 계시던 곳은 이 갈릴리 동편에 있던 데가볼리 지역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군대 귀신을 돼지떼에게 내쫓고 귀신 들렸던 자를 회복하여 주셨는데요. 이에 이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함으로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예수님은 갈릴리 이 서편에 있는 다시 가버나움으로 오시게 된 것입니다. 가버나움에 도착했더니 많은 무리들이 이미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군중 사이로 오늘 어울리지 않는 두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오게 되는데요. 바로 회당장 야이로와 혈루병 걸린 여인이었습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 두 사람이 주님의 크신 구원의 은혜를 맛보게 되는데요. 이들의 그 간절한 간구에 우리도 함께 귀를 기울여 나아가 보기 원합니다. 자, 첫 번째, 모든 것을 버리고 빛으로 나아갔습니다. 회당장은 당시 유대 회당에서 가장 높은 책임자였습니다. 회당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함께 그 성전 중심의 예배가 어려워짐으로 생긴 것이었습니다. 어, 유대인들은 이곳에서 율법을 배우고 또 예배를 드렸는데요. 그중 회당장은 직접 예배를 주관하는 제사장 역할이나 또 그 율법을 가르치는 서기관의 역할을 감당하진 않았지만 예배의 전체 그 회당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는 책임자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 회당장이 이 수많은 사람들, 그들과 어울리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지난주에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듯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지위가 어려움을 당할까 하여 예수님을 오히려 핍박하고 지금은 예수님을 죽일 의논을 하고 있는 차입니다. 또 예수님을 믿는 자들까지 다 출교하기로 결정한 상황이었는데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회당장이 군중을 뚫고 예수님께 달려온 것입니다. 왜인지 우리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그의 간절한 기도는 자신의 딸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도 이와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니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다시 말해서 야이로가 예수님께 간구하는 것은 죽은 딸의 생명을 다시 살려달라는 구원의 간구였습니다. 야이로는 예수님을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치유자로 여긴 것이 아니라 생명의 주관자이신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야이로는 예수님을 조용히 따로 불러서 사람들이 듣지 않는 곳에서 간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지금 자신의 모든 권위와 지위를 다 내려놓고 딸의 생명을 위해 구원자 예수님께 매달리고 있는 것이지요. 이 행위로 인해서 이 회당장이라는 직분을 박탈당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상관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이로는 또한 자신의 체면까지도 다 내려놓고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지금 애원하고 있는 중입니다. 야이로라는 이름의 뜻은 바로 여호와께서 빛을 비추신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딸뿐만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빛 대신 예수님께 나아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전에 회당에서 많은 이적을 펼치셨죠. 하나님 나라와 은혜를 선포하기도 하셨고 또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기도 하셨습니다. 그것을 야이로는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깨달았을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참빛이 깃들어 있구나. 그런데 이러한 일이 생기자 야이로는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회당 안에 있는 많은 제사장들 안에는 결코 빛이 존재하지 않는다. 오직 빛 대신 주님 앞에 나아가야지만 내가 생명을 얻으리라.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또 어떻게 예배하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자리, 우리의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는 참 빛 대신 정말 여호와의 빛이 우리에게 비추심을 깨달으면서 나아가고 있는지요? 아니면 우리의 지위 혹은 우리의 체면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의 주변을 빙빙 돌면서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기도와 예배는 아닌지 우리가 돌아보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앞에 지금도 계신 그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이로와 같이 정말 그 예수님 앞에 우리의 간절한 간구를 드려 엎드려 기도할 때에 정말 주께서 이루시는 구원을 보게 하시고 또한 경험하게 하실 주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생명을 걸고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와 함께 그의 열두 살 된 그 딸이 누워있는 그 집으로 급히 가고 있는 중입니다. 많은 사람들도 이를 함께 따르고 있습니다. 막 서로 밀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행하는 기적을 좀 더 가까운 데서 보기 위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다 서로 밀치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또 어울리지 않는 한 사람이 예수님께로 다가옵니다. 바로 혈루병 걸린 여인이었습니다. 여인이 앓고 있던 그 혈루병은 율법에서 부정하다 여김을 받았습니다. 레위기 십오 장에도 보면 혈루병 걸린 사람이 모든 만지는 것들 그리고 앉은 자리까지 다 부정하다 일컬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거룩한 그 하나님의 성소가 있는 그곳에 함께 거할 수 없었습니다. 부정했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이 여인은, 어, 공동체에 함께 속하지 못한 그렇게 소외된 사람으로 긴 세월을 살았던 것입니다. 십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여인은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기 위하여, 이 병을 회복하기 위하여 무척이나 노력했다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마가는 네 가지 표현으로 이 여인의 어려움을 드러내주는데요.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또 다 허비했고 아무 효험도 없고 또 병이 더 중하여졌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상황은 벼랑 끝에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나 재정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이 여인은 정말 나뭇가지 하나 그렇게 부여잡을 것도 남지 않은 그러한 너무나도 어려운 상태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그동안 용하다는 의사를 얼마나 많이 만나봤겠습니까? 그리고 그때마다 얼마나 많이 기대했겠습니까? 내가 이번에는 치료를 정말 잘 받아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품으로 돌아가야겠다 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결과는 늘 아무 효과도 없을 뿐만 아니라 더 그 병이 깊어지기만 하였던 것입니다. 이런 시간이 길어질수록, 어, 가족들도 친구들도 지쳐가고 또 이제는 기대를 많이 잃어버리는 것을 그 여인은 보게 됐겠죠. 그리고 이제는 정말 아무, 어, 돈도 남지 않아서 치료의 기회조차 이제는 남지 않은 정말로 비참한 상황임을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그녀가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녀는 지금 부정한 병자의 상태이기 때문에 무리 안에 들어와서 사람들을 스치기만 해도 부정하게 만드는 그러한 자지요. 때문에 그녀의 상황이 밝혀지기라도 한다면 사람들에게 책망을 받을 뿐만 아니라 추방을 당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에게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구원의 예수님을 만나는 것만이 그 여인의 살 길이었기 때문에 그녀는 사람들 사이로 들어왔고 예수님 뒤에서 손을 내밀어 예수님의 옷깃에 손을 댑니다. 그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 혈루병 여인이 생명을 걸고 예수님의 옷깃을 만진 것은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근거한 메시아 예언을 기억하고 또 믿었기 때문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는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아멘. 여기서 광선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날개를 의미합니다. 즉 이것이 곧 옷의 가장자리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유대인들은 이 예언을 따라서 우리에게 메시아가 오신다면 그의 옷 자락만 스쳐도 치유의 능력이 나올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지금 단순히 병 낫기를 간구하여 예수님께 손을 내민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의 메시아, 그 구원자께 내가 손을 내밀어 내 살 길을 얻으리라 하는 심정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부정한 자가 손을 닿으면 다 부정해지는 것인데 지금 이 여인이 예수님 옷에 손을 닿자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거룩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이 여인에게 입혀져서 이 모든 부정한 것, 이 모든 병이 다 치유받음을 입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끝나면 너무나도 좋았을 텐데 예수님이 자신의 옷에 댄 사람을 찾기 시작합니다. 지금 사람들이 다 밀치면서 따라가고 있는 중이라 제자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직 이 말은 예수님과 여인만 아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여인은 도망갈 수도 있었지만 두려워함으로 오직 예수님 앞에 나아가 그 발에 엎드리게 됩니다. 우리도 이 여인과 같이 예수님과 나만 아는 깊은 은혜를 갈망하기를 원합니다.
이제까지도 많이 기도했지요. 그런데 응답이 없었다고 우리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황의 변화는 아닐지라도 다시 돌아보십시오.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가장 큰 은혜, 바로 구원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어, 정말 이 세상에 있는 그 마른 나뭇가지를 막 이곳저곳 잡으려고 애쓰는 삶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손을 예수님께 들어서 그의 옷깃에 닿기만 하여도 구원을 얻으리라. 그 믿음으로 오늘도 주 앞에 엎드려 나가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를 다시 회복하여 주님께 참 은혜를 다시 덧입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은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인을 왜 찾고 계시는 걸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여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저 부정한 자가 나를 만졌어. 세상에 하면 손가락질하고 얼마나 수군거렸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여인의 구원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삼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너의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은 여인을 딸아 하고 부르십니다. 이 시가테르라는 단어는 사랑하는 자여라는 의미인데요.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부르실 때 시온에 딸아, 예루살렘에 딸아 이렇게 부르실 때 사용했던 바로 같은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증인 삼아서 지금 여인을 하나님의 공동체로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예수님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로써 이 예수님이 병 고침을 넘어서 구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 그 메시아임을 바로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어, 둘러서 세우신 것은 여인만을 위한 복이 아니라 바로 이곳에 모인 모든 자를 향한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구원을 베푸는 메시아다. 너희도 믿음으로 나에게 나아온다면 이렇게 하나님의 공동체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러니 여인의 이 부정함이 너희에게 다 부정하게 된 것까지도 나의 거룩함으로 다 정결케 하노라 하시는 것을 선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잠시 잊어버렸지만 예수님 옆에 따라가고 있는 자 누가 있지요? 회당장 야이로가 있습니다.
그가 지금 이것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예수님은 그에게 너도 믿으라, 너의 딸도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것을 미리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 보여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마음이 급할 때가 많습니다. 내 딸에게 한시라도 더 빨리 와야 되는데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지? 예수님이 지체하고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보여주고자 하시는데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내 목표에만 집중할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실수가 없고 완전하시며 주님이 하시는 모든 말들과 행함들은 그냥 하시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신 분이시고 주님은 하늘 보좌를 다 내려놓고 우리에게 오셔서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참 선한 분이요, 참 좋은 분입니다. 이렇게 참 좋으신 예수님은 오늘도 이렇게 주님께 나오는 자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은혜와 구원을 베풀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의 본문 오 장 이십일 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오늘의 설교를 좀 마무리하기를 원하는데요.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건너오셨죠. 그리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계시더니 라고 하는 표현은 미완료 과거형으로 지속되게 거기에 머무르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나아올 그 한 사람 야이로를 예수님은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비집고 나아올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을 예수님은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간절히 찾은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기다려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닥친 어려움이 너무 긴 것 같고 또 너무 어려운 것 같고 이 모든 시간들이 다 허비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삼십 년이 넘는 자신의 시간을 우리에게 다 내어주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분입니다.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분이시요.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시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올 때 그 간절한 기도를 기다리셨다가 또한 우리에게 구원과 은혜를 베푸시는 참 빛 되신 주이심을 오늘도 기억하면서 주님이 기다리시니 늦지 않았음을 우리가 깨달아 오늘도 주 앞으로 나아가는 귀한 거룩한 안식의 예배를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